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스한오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외부 여과기 임펠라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교체를 할 외부 여과기는 필그린 씨에프 이십이라는 제품이고 삼 년 전에 중고로 구입했던 제품인데요. 제가 사용한 지 한 삼 년 만에 어, 갑자기 어, 여과기 소음이 굉장히 심해졌어요. 어느 정도 소음인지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아, 들리시나요? 어, 소음이 장난이 아니죠. 외부 여과기 소음이 발생되는 경우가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첫 번째는 외부 여과기 내에 어, 공기가 유입될 경우나, 어, 두 번째는 외부 여과기 안에 있는 임펠러라는 이 제품이 마모가 돼서 어, 소음이 발생되는 경우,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경우처럼 여과기 안에 공기가 유입됐을 때는 펌프를 눌러줌으로써 쉽게 여과기 소음을 잡을 수가 있, 있는데, 임펠라 마모로 소음이 나는 경우는 어, 임펠라를 교체해주는 방법밖에는 없겠죠. 아, 그리고 외부 여과기 중에 에아임 클래식 뭐 이일삼, 이일칠 같은, 어, 에아임 클래식 시리즈에는, 어, 이런 공기 배출 펌프가, 어, 장착이 안 돼 있잖아요. 어, 몇 가지 방법으로 공기를 빼서, 어, 소음을 줄이는 방법들이 있는데, 어, 그런 방법들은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외부 여과기를 분해를 해서, 어, 임펠라 교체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외부 여과기 입수 밸브와 출수 밸브를 일단 다 잠궈주고요. 다 잠궈주고, 어, 헤드하고 호스하고 연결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분리를 해줄 거예요. 분리. 자, 분리가 됐습니다. 어, 외부 여과기 헤드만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분해를 해서 보면 이렇게 생긴 부품이 나오는데, 어, 임펠라, 그 다음에 샤프트, 샤프트, 그리고 샤프트 양쪽에 고무 패킹이, 어, 요렇게, 요렇게 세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세면대 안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어요. 아, 참. 뭐 한 오래 썼으니까 어차피 교체할 때가 되긴 된 것 같긴 해요. 한번, 어, 임펠라 새 제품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소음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임펠라 이 날개 부분이 이게 쉽게 지금 빠지거든요. 새 제품은 이렇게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단단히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예전 거는 지금 보면 이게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너무 쉽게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이 날개 부분이 이렇게 빠지면서 외부 여과기 헤드 플라스틱 부분하고 부딪히는 소리 때문에 더 소음이 심했던 것 같기도 하-, 해요. 보니까. 그러면 임펠라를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먼저 꼭 끼워주고, 샤프트를 꼭 끼워주고, 그 다음에 임펠라를, 새 임펠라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위에 다시 고무 패킹을 하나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임펠라 덮개를, 그 다음에 임펠라 덮개를 이렇게 꼭 임펠라 덮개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장착을 한번 해보고 과연 소음이 사라졌을지 한번 네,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장되는, 아, 긴장되는데? 소리, <laughs> 소리가 날지 안 날지? <laughs> 제발! 아, 여러분 다행히 어, 외부여과기 소음도 없어졌고요. 물 출수도 잘 되고 있어요. 아이고, 다행이다. <laughs> 임펠러 교체로 소음이 없어지니까 아, 정말 좋네요. <laughs> 아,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더 좋은 물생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어, 늘 노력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